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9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품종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수채색설 홍비단입니다. 정말 수채색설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에 아주 최고의 품종입니다. 2번 홍화반입니다. 전입장 다 이렇게 홍화반이 아주 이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게 저는 정말 맑고 선명하게 들어있습니다. 3번 중투입니다. 중투 배양 상태도 아주 좋고 엽성도 정말 좋습니다. 4번 주홍복색화 홍륜입니다. 아주 주홍빛에 가까운 복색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꽃과 엽에 동시에 만족시키는 품종입니다. 이 끝에 다 황색 3반 복륜이 다 걸려 있습니다. 5번 서반사피입니다. 서반사피 종자목입니다. 6번 극황의 호피반입니다. 이 개체는 산채에서 지금껏 배양된 품종이라고 합니다. 호피반 무늬 패턴이 확연하게 틀린 그런 품종입니다. 7번 수채색설입니다. 무명 수채색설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8번 주금화 삼다도입니다. 9번 산채 서반과 입변개체입니다. 1번 수채색설화 홍비단입니다. 수채색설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에 가장 으뜸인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다수 수상경격도 아주 화려한 수채색설화를 대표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매우 귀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잎 길이는 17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수채색설화 종자목으로는 정말 최고의 품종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뿌리 상태 나름 정말 괜찮습니다.
잎장에 조금 데미지 말고는 배양 상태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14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촉수 불려서 정말 이쁜 수채 색설화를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2번 홍화반입니다. 정말 이 개체는 이렇게 전면 수산반이라고 해도 될 만큼 아주 화려한 홍화반 무늬를 전잎장 다 고루고루 하고 있습니다. 이쁜 꽃이 안 핀다고 해도 엽배로서의 관상미가 충분하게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 길이는 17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이 개체도 나름 정말 좋습니다. 정말 아주 화려하고 이쁜 그런 품종입니다. 가격은 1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정말 요런 개체 물 줄 때마다 눈길이 갑니다. 신화초 올라올 때는 정말 화려하게 올라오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개체들이. 3번 중투입니다. 정말 이 개체는 엽성 좋습니다. 잎 길이가 그래 길지도 않고 정말 단엽성에 가까운 엽성을 지닌 개체입니다. 중투 무늬 또한 아주 이쁘고 화려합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 길이는 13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이 개체는 너무 좋습니다. 정말 뿌리는 최상입니다. 배양하는데 정말 아무 지장 없는 그런 개체입니다. 중투 무늬 또한 화려하고 뿌리 또한 아주 건강합니다. 가격은 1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4번 주홍복색화 홍륜입니다. 아주 주홍빛에 가까운 복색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주홍빛 복륜반 무늬가 맑고 선명하게 발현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대전 남명품대전에서 동상을 수상할 만큼 아주 이쁜 복륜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
다 산반 복륜식으로 잎끝에 이렇게 무늬도 걸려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꽃과 엽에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흔하지 않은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잎 길이는 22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나름 아주 좋습니다. 끝에 이렇게 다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5번 서반사피입니다. 전면에 걸쳐서 서반사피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된 그런 개체입니다. 엽성도 정말 이쁜 개체입니다. 엽성 좋습니다. 우리 신화도 이렇게 무늬 아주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잎 길이는 14cm에 잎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가 조금은 좋지 않아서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측정했습니다. 가격은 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뿌리 감안해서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6번 극황의 호피반입니다. 올 신화가 이렇게 정말 극황색으로 이렇게 전면에 걸쳐 발현돼서 올라온 품종입니다. 이 개체는 산채 그대로 이렇게 지금껏 배양했다고 합니다. 3, 4년간 배양했다고 합니다. 호피 무늬가 정말 이렇게 어느 호피반 무늬보다 틀립니다. 경남 진주에서 산채에서 지금껏 배양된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4촉입니다. 잎 길이는 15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정말 전면에 걸쳐 극황으로 발현돼서 올라옵니다. 잎장마다 이렇게 호피반 무늬가 아주 다 있습니다. 이렇게 다음 신화가 정말 기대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정말 극황입니다. 극황. 가격은 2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산채 태촉불브가 떨어져서 그렇지 산채 그대로 지금껏 배양된 품종이라고 합니다. 7번 무명 수채 색설화입니다. 꽃자루가 없습니다. 이 개체는 이렇게 수채 색설화를 피우는 품종이라고 합니다. 산지는 청도, 경남 청도입니다. 수채 색설화가 아주 이쁘다고 합니다. 촉수는 총 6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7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이 개체는 내년에는 분명히 꽃을 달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뿌리 상태 나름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8번 주금화 삼다도입니다. 정말 삼다도 최상작입니다. 잎은. 촉수는 총 4촉입니다. 잎 길이는 27cm에 잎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아주 이쁜 주금화를 피우는 그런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 나름 정말 좋습니다. 화면이 꽉 찹니다. 이래 잎이. 주금화에서는 에이스급에 속하는 그런 꽃을 피우는 품종입니다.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9번 산채 서반과 입변입니다. 여기서는 정말 주금서로 이렇게 안쪽에 녹이 차가 들어옵니다. 질소질 많은 하이포넥스 위주의 비료질을 많이 해야 이래 녹이 차가 들어옵니다. 이런 개체들은 얼마든지 비료질을 많이 하면은 키워낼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 개체도 서성을 아주 많이 띄었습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반이 들어 있습니다.
엽성 아주 좋습니다. 녹이 이래 전입장 다 차가 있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분에 심고 정말 이래 비료질을 많이 해야 됩니다. 좀 뿌리가 잘렸지만 아주 엽성 좋은 개체입니다. 정말 엽성 좋은 잎 틀림이나 힘새도 아주 좋습니다. 이 개체는. 이 개체도 정말 엽성 좋습니다. 6개체 해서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1번 수채색설 홍비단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2번 홍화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3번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이 정도면 중투 최상입니다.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4번 주홍복색화 홍륜 뿌리입니다. 뿌리 조금 검지만은 아주 굵고 딱딱하고 건강합니다. 그리고 밑에 가을 신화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5번 서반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조금 가닥수는 작지만은 종자목으로 나름 적극 추천드립니다. 6번 극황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조금 무른 뿌리는 이렇게 긁어냈습니다.
7번 수채색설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아주 많고 건강합니다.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8번 주금화 삼다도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정말 뿌리 상태 정말 이 정도면 최상입니다.